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시간 정지 준비 완료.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때가 왔군. 모두 목표 근처에 집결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어둠이 꿈틀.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제법 어둠 속에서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연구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들이 각오해라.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어떤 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언자
연구를 마쳤습니다.
미래가
어둠이
실패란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겁니다. 에너지가 부족한 그곳에 소환할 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정탑을 더 건설하십시오. 연구를 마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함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이 우리를 발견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슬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알아. 운명과 마주쳤다. 차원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군요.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왔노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흠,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할 겁니다.
어떤 걸 보고 싶나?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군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어떤 걸 보고 싶나? 별들이
은폐 유닛이 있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기술은 너희만 것이 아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환할 수 없습니다.
시작. 미래
시간 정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시키는 거야?
수송선 이동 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우리 전사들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조화롭게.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깨끗이 비켜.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하십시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어둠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좋아, 다들 올라오라. 이 멍청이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차원의 시 준비 완료. 어떤 걸 이 징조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나르딘 라자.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이 우리를 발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공허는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차원의 시
집중하십시오.
엔나르딘 라자바.
원칙의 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차원의 준비 완료.
원한 공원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펼쳐졌다. 원하
동맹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해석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차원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적을 쳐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달달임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업그레이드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징조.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달달임 신호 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적이 우리를 발견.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래가 궁금한가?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보군요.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하고
탈다림이 데이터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곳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